생활경제는 앞으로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진정으로 소비자가 왕이 되려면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을 생산하게 해야 돼요. 여러분들은 지금 내가 필요한 걸 생산하게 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. 그렇잖아요. 핸드폰. 핸드폰 카메라 여러분들이 달아달라 그랬어요. 저들이 달아놓고 비싸게 팔았어요. 핸드폰에다가 이게 통화, 전화하는 건데 우리가 거기다 엠피쓰리 달아달라 그랬어요? 나 그 음악 들을 거야 라고? 아니요. 저들이 여기다 음악 듣는 거를 무조건 다 옵션으로 넣어버린 거예요. 지금 여기 계신 분 중에서 이거로 다 음악 듣지 않는 사람 절반 이상 될 거예요. 그런데도요, 진짜 성능 좋은 엠피쓰리 여기 다 들어가 있고 그 값을 다 내고 있는 거예요.